어, 지금 이렇게 만든 다음에 우리가 이제 공간을 만들 거예요. 이것은 그냥 오브젝트들이에요. 객체들인데 어, 공간을 만들어서 이 요렇게 이 테이블과 의자 세트가 공간 안에 들어가 있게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러면은 먼저 어, 공간은 어떻게 만드느냐? 공간도 똑같습니다. 어, 박스를 이용하거나 뭐 다른 여러 가지 기능들을 여기 있는 모양들을 이용하면 되는데, 먼저 바닥을 만들어야 되겠죠. 자, 바닥은 박스로 만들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바닥을 조금 넓게 이렇게 어, 만들었습니다. 가운데 정도로 위치를 시켜주고, 그 다음에 어, 벽을 만들어야 되겠죠. 벽을 어, 벽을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쪽에 벽이 있고 이 보는 쪽에는 벽을, 벽이 있으면 막혀버리겠죠. 그래서 요것을 어, 만들어 놓은 걸 한번 써볼까요? 자, 마찬가지로 로테이션을 해놓고, 자, 이번에 스냅 키가 꺼져 있는데 스냅 키를 다시 켜야 되겠죠. 어, 항상 이 스냅 키가 로테이션일 때는 켜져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Shift에서 자, 이렇게 구십 도 회전시켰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벽이 만들어지겠죠. 자, 됐습니다. 자, 근데 여기가 좀 지금 높은 상황이에요. 자, 높기 때문에 어, 크기를 좀 줄여 볼게요. 자, 높이를, 아, 지금 우리가 top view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아, 만들어져 있는 것을 지금 복사했기 때문에 지금 요 높이 방향이나 이런 것들은 좀 조절을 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length 줄였고요. 자, 이렇게 해서 조금 맞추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요 박스를 마찬가지로 자, Shift 해서 또 구십 도로 복사를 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맞춰 볼게요. 자, 요 밖으로 튀어나오는 부분이 있는데 안 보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요거는 또 요렇게 복사를 할 수 있겠죠. 제가 지금 perspective view에서 복사를 했어요. 어, 여러분도 이제 다른 view에서 복사를 어, 계속 했기 때문에 perspective view에서도 한번 해보는 방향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어, 이렇게 하면은 어, 지금 양쪽 삼면을 어, 막고 있는 그런 벽과 그 바닥에서 공간이 만들어졌어요. 자, 이번에는 어, 이 윗부분에 지붕을 한번 막아 볼게요. 지붕을 막아 보겠습니다. 어, 여기에서 지붕으로 적합한 도형은 이제 피라미드겠죠. 자, 피라미드는 어, 가운데 정도에 위치시키고, 자, top view에서 지금 만들려고 합니다. 가운데 정도 위치시키고, 자, 이렇게 드래그 하면 됩니다. 자, 본래 너비보다는 조금 더 넓게 하고, 어, 제일 처음 만들 때는 top에서 보는 거지만, 어, 그 다음에 높이는 이 front나 left perspective에서 봐야 되겠죠. 자, 어느 정도 높이 됐고요. 자, 이것을 그 다음에 이렇게 이동시킵니다. 자, 이제 뭐 집이 됐죠. 자, 요것도 높이는, 저 위치는 자, 영영영으로 맞춰 볼게요. 자, 그런데 Z축은 영이 되면 안 되겠죠. 백오십 정도로 위치시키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제 뭐 굴뚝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박스로 만드는 게 낫겠죠. 자, 굴뚝을 이렇게 박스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 이야기할 게 있는데, 어, 우리가 작업을 할 때 만드는 것은 top에서 만들고 그 다음에 위치 이동을 시켜야 되겠죠. 위로 올려야 됩니다. 올릴 때에는 어, top에서 올릴 수가 없습니다. 어, 왜 top에서 올릴 수가 없냐 하면은 어, top에서 어, 우리가 원하는 방향은 Z축이에요. Z축. 움직일 수 없는 방향이에요. 그래서 이 Z축으로 갈 수 없기 때문에 어, 이 위로 올리기 위해서는 front나 left perspective에서 올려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작업을 할 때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perspective, 아, front를 활성화시키고 그 다음 물체를 선택해서 이렇게 올리고, 어, 이렇게 보통 하게 되는 거죠. 어, 그런데 그렇게 하면은 어, 작업이 조금 더 느려져요. 우리가 물체를 선택하고 이 view를 활성화시키면서 이게 이제 선택 해제가 돼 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물체 선택하고 여기서 만들고, 그럼 당연히 음, 이 top view가 활성화됐죠. 그럼 front에 가서 클릭하고 해제된 것을 다시 또 선택을 해야 됩니다.
어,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물체를 여기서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뭐 당연히 만들었으니까 선택이 된 상태죠. 그 다음에 작업해야 되는 viewport에 가서 오른 클릭을 하는 거예요. 어, 오른쪽 마우스에 오른 클릭을 하게 되면은 어, viewport는 활성화된 상태를 유지하고 그 다음에 오브젝트도 선택이 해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작업을 하는 거죠. 물론 한 번 더 클릭하는 거지만 이런 것들이 계속 쌓이면은 어, 불필요한 작업들이 자꾸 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알아야 되는 것은 선택된 오브젝트를 해제하지 않고 viewport를 바꿀 때에는 오른 클릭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오른 클릭을 하면은 선택은 유지된 상태로 viewport의 활성은 계속 바뀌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것을 이렇게 올려주면 되죠. 자, 이건 좀 가늘게 만들어 볼까요? 자, 좀 가늘게 만들고, 자, 컨트롤 시프트 Z에서 전체적으로 어떤 모양인지 한번 어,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위를 어, 막고 있는 박스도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마찬가지로 top view에서 어, 대충의 높이를 보면서 크기를 보면서 이렇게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올려주면 되겠죠. 자, 됐습니다. 벽도 뭐 색깔을 좀 바꿔볼까요? 뭐 여러분들이 원하는 형태의 색깔로 어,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그리드가 보이죠? 그리드가 보이는데 이 그리드는 단축키 G입니다. G. 단축키 G 누르면은 그리드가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어, 집을 만들었어요. 어, 집을 만들었는데, 자, 요거에서 그치지 않고 이제 어, 이 공간을 우리가 만든 거죠. 제일 처음에 어, 테이블, 그 다음에 의자, 요런 소품들을 만들었고, 그 다음에 집이라는 어, 요 공간을 만들었어요. 그러면은 좀 더 넓게 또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 전체 공간, 어, 먼저 박스를 이용해 가지고, 박스를 이용해 가지고 넓은 면적의 박스를 하나 어, 만들었습니다. 자, 이게 이제 마당이 되겠죠. 근데 집은 우리가 사실 다 완성을 했어요. 그래서 이 집을 전체 선택해서 이걸 또 그룹으로 어, 만들어 버릴게요.
자, 이 완성을 했기 때문에 그룹으로 만든 겁니다. 그러면 여기 목록에는 집 하나만 이렇게 나오죠. 자, 여기 보면은 많은 물체들도 오브젝트들도 있지만은 요 그룹 안에 또 다른 그룹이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그룹을 만들 수 있고요. 근데 그룹을 어, 만들었는데 안에 있는 것들을 어, 좀 배치를 바꾸겠다 또는 수정하겠다고 하면은 그룹을 해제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그룹이 있고 어, ungroup, open, 그 다음에 뭐 close, 그 다음에 explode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어요. 먼저 explode 하면은 모든 그룹들이 다 해제가 돼 버립니다. 그러니까 요 집 그룹만 없애는 게 아니고 이 의자, 의자 공공일 이 내부에 있는 그룹들도 다 폭파되어 버리는 거죠. 그래서 그룹이 하나도 없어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자, 오픈을 하면은요, 그룹이 일시적으로 열리는 거예요. 뭐 이 teapot의 위치를 좀 바꾼다든지 의자 그룹을 좀 뒤로 뺀다든지 이런 식으로 오픈을 하면은 일시적으로 열리고 다시 close 해버리면은 다시 닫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ungroup 하면은 자, 이렇게 마지막에 우리가 집으로 그룹 했던 거 있죠. 그게 없어졌어요. 집 그룹이 없어진 겁니다. 선택한 그룹이 없어진 거예요. 이걸 다시 그룹해서 집으로 이름을 바꾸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어, 다시 그룹이 어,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뒤에 어, 산을 좀 만들고 싶어요. 산은 어, 피라미드로 한번 해볼까요? 한 이 정도에서 높이가 높은, 자, 컨트롤 시프트 Z 했습니다. 자, 이런 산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산을 어, 복사를 한번 할게요. 자, 복사를 하는데 우리가 이때까지는 이 한 개만 복사했어요. 이번에는 이 산을 두 개 정도 복사해서 이렇게 세 개가 나란히 있도록 이를 해서 오케이. 자, 이렇게 하면은 뒤에 산이 세 개가 생겼죠. 그 다음에 이 가운데 산은 조금 더 크게 해볼까요? 이렇게. 그리고 이건 좀 작게, 좀 모양 다르게 이렇게 한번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뒤에 산은 어, 녹색으로 하는 게 좋겠죠.
자, 이런 모습이 되겠죠. 자, 이 perspective를 어, 우리가 어, 조금 이렇게 가릴 거는 가리고 어, 자기가 원하는 정도의 view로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어요. 자, 근데 여기서 끝은 아니고요. 그룹, 아, 구름을 하나 더 만들게요. 자, 여기 스피어 있죠. 스피어를 이렇게 겹치게 세 개를 만들어서 색깔을 통일시켜야 되겠죠. 그 다음에 perspective에서 보이게 이동을 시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요 세 개는 모두 선택해서 자, 구름으로 그룹 시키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요거를 오케이 하고 복사를 하는데 너무 요렇게 가만히 두면은 똑같잖아요, 모양이. 그래서 조금 바꾸겠습니다. 또는 그룹을 오픈해서 마지막에 있는 구름을 좀 스케일을 다르게 한다든지, 그 다음 그룹을 close 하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만들면은 어, 뒤에 어, 산들이 놓여 있고 구름이 있고 어, 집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렇게 한번 만들어 보는 걸로 해서 우리가 어, 이 주차까지 어, 공부를 했습니다. 음, 짧은 시간이지만 우리가 이제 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어, 이런 어, 자기가 뭐 단순한 형태지만 반복해서 이런 모습들을 어, 많이 만들다 보면은 이 프로그램이 이제 익숙하게 어, 다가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